이천이십사 년 당신의 기운을 바꿔드릴게요. 열심히 살아도 언제나 그 자리이신가요? 그리고 매일 일을 하고 언제나 일을 하고 항상 일을 했는데 돈이 모이지 않으시는 분들, 사랑을 할 때마다 이별이 찾아오고 버림을 받는 분들, 물론 사랑을 하면 이별을 할 수 있죠. 이별이 생각보다 많아요. 하지만 언제나 같은 패턴의 이별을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조금 기운을 바꿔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또 하나, 원하는 것을 잘 가지기 힘든 사람과 그리고 원하는 곳에 잘 오르기 힘든 사람, 어, 직업이 될 수도 있고 문서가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또 하나, 몸이 아프거나 힘이 없는 사람들, 기력이 떨어지는 사람들, 희망이 없고 의지가 없는 분들, 이런 분들 그림단 한 장으로 그 모든 기운들을 바꿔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당신과 당신의 식구들의 기운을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까요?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내 사주에 담겨있는 기운, 음, 원래 내 원천적인 사주에 담겨있는 기운, 그리고 원래 나에게 들어오는 기운, 담기려고, 나의 그래서 담기려고 들어오는 기운, 그리고 나가려고 준비하는 기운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매해, 매월, 매일 이것이 변경되고 교차하고 같이 머무르고 이런 것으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기운, 한 달을 살아가는 기운, 한 해를 살아가는 기운이 됩니다. 이런 기운들을 조금 더 나에게 좋은 길한 기운으로, 그리고 너무 흉한 기운은 조금 물리쳐주는 그러한 반사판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고 평탄하고 행복하고 성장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제가 행운 부적, 그림 부적을 어, 준비를 했고요. 언제나 다른 영상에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말과 자막이 나갑니다. 어, 자막을 따르셔야 돼요. 제가 말을 하면서 조금 음, 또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막이 정확합니다. 그것은 꼭 알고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제가 저를 모르시는 분들 있죠. 저는 일월 신국의 천명화라는 사람이고요. 어, 일월 신국이라 하면 십오 년 정도 된 오 대째 무속인 집안입니다. 아주 많은 신도들과 아주 많은 분들이 저희를 거쳐갔고요. 어, 각 분야에서 다양한 어떠한 여러분들에게 기운을 드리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행운색, 띠별 행운색, 월별 행운색을 올려드려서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저를 저와 함께 해주셨고 그랬는데, 행운색이 너무나 힘들다 보니까 제가 삼 년을 쉬었어요. 어, 애기도 놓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행운색을 뽑기에는 아직 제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솔직하게 죄송한 이야기지만 못했고요. 무엇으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행운 그림 부적으로, 어, 행운 부적으로, 그림 부적으로 여러분들을 조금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점을 본다는 거, 우리가 연초에 점을 항상 많이 보죠. 점을 본다는 것은 일기예보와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일기예보를 들으면 언제 비가 올지, 그리고 언제 눈이 올지, 얼만큼 더울지를 알기 때문에 우산을 준비하고 외투를 준비하고 옷을 조금 가볍게 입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일기예보를 듣는다고 해서 비를 오지 않게 하거나 눈이 내리지 않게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미리 알고 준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그림 부적은 뭐냐? 사람들이 왜 부적을 하냐? 사람들이 왜 굿을 하고 왜 치성을 하냐? 왜 초를 올리고 왜 합동 공양을 일월신국에서 하냐? 그것은 나한테 내릴 비를 막으려고, 반사시키려고, 음, 날씨를 조금 더 바꾸려고, 그렇게 기운을 바꾸려고 하는 거야. 이 그림 부적이 그런 역할을 합니다. 사실상 그림 부적은 굉장히 고가의 부적이고요. 아무나 접하지 않고요. 보통 누가 하냐? 정치, 그리고 사업하는 큰 손들, 음, 뭐 말씀 이런 거 있죠. 옛날에 우리 여기서 거론해야 되나? 그 시읒시읒의 그 회장님이 돌아가시면서 엄청난 미술품들이 나왔죠. 물론 미술품으로 어, 그 뭐야, 미술품으로 이렇게 돈을 불리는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것도 있지만 꼭 그것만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모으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그 그림에는 상당한 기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그림이 평생의 그림이냐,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해에, 그 달에, 그 시기에 나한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그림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들이 있어. 그것을 모아가는 것이 어, 재벌들의 어떠한 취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계 쪽에서 흔히 하는 그런 거, 그런 방법이에요. 어, 그래서 왜 부자와 왜 명예가 있는 사람들은 그림을 그렇게 모으지? 어, 유, 유식해서 그런가? 아니에요. 물론 유식하지. 근데 그것만은 아니에요. 나를 바꿔주고, 그리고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내 부를 더 키우기 위해서 그런 그림 부적을 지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부적을 지닌다고 생각을 하면 말이 너무 길어지나 어쩔 수 없다. 일반적으로 부적을 지닌다고 생각을 하면 어, 쉬쉬하죠. 그래서 그걸 다 지닐 수가 없죠. 근데 그림 부적의 장점 뭐? 내 집에 펴놓고 설치할 수 있다는 거야. 내 차에 언제든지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내 회사 탁자에 언제든지 액자를 가질 수 있다는 거야. 내 핸드폰 바탕화면도 가능하다는 거지. 그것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입니다. 자, 행운 그림 부적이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사생인 것 같습니다. 이십사 세고요. 뱀띠죠. 자, 일월은 흰색 꽃, 잔잔한 거, 큰 거 말고 잔잔한 흰색 꽃이 좋고요. 이월은 어, 흰색 목련, 삼월은 둥근 문양, 음, 동그랑이 문양들이 좋습니다. 사월은 부엉이, 오월은 기린, 유월은 사슴, 칠월은 산 정상이나 그 위에 있는 사람, 그리고 팔월은 태양, 구월은 키가 큰 나무, 시월은 빗방울이나 빗물, 십일월은 호수, 십이월은 시냇물이고요. 자, 신사생들을 볼 때 스물넷, 뱀띠들을 볼 때 그래요. 음. 연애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초반에 연애운, 그리고 새로운 운기, 새로운 변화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언제부터 꼬이냐면 어... 꼬인다기보다 뭐 꼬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가을쯤 됐을 때 어, 조금 이별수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언제부터 이것을 잘 주시해야 되냐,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이때부터 조짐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조짐, 어떠한 티끌의 조짐, 어떠한 트러블의 조짐, 이러한 것들이 있어서 연애나 회사, 직장, 동료 이런 여러 가지에서 어, 사, 오월, 유월 이때부터 조금 신중하게 사람을 대하라, 그리고 잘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십육 세, 육 세 기사생이고요. 자, 일월은 초록색 나뭇잎, 이월은 초록 웃통, 초록색 편지, 삼월은 초록색 깃발, 사월은 설원, 오월은 설경이나 혹은 눈사람, 유월은 사막, 칠월은 또 사막이군요. 팔월은 잔디나 꽃밭, 구월은 무지개, 시월은 핑크색 코끼리. 음, 그렇군요. 십일월은 핑크색 나무고요. 십이월은 책이나 책장이 좋습니다. 자, 삼십육 세 기사생들을 바라볼 때 초반의 운기가 굉장히 뭔가 변화수가 많고요. 뭔가 새로움을 추구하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사월부터 어떠한 금전이나 이런 것을 당길 수 있는 기운들이 또한 많습니다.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 모든 것이 좀 윤택하고 융화롭다, 평, 평화롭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데 유월부터는 너무 과하지 말라, 너무 과하게 즐기지 말라, 사람을 이제 그만 만나라, 거기까지면 됐다. 그래서 육, 칠월은 본인들이 조금 자중해야 되는 운기들이 많습니다. 팔월은 팔월부터 또 무난한 좋은 기운들이 와요. 그래서 육, 칠월에 자신을 잘 다스리면 하반기의 운이 괜찮을 것이고, 네, 연애운도 포함입니다. 육, 칠월에 본인이 많이 들쑥날쑥했다면 하반기 운이 조금 주춤거릴 것이다. 해석이 가능합니다. 사십팔 세 정사생이고요. 일월은 자동차인데요. 노란색 자동차가 좋습니다. 이월은 큰 트럭, 삼월은 숫자 사, 사월은 마라토너, 음, 마라톤 하는 길도 괜찮고요. 오월은 길, 유월은 별이 뜬 밤, 칠월은 가로등인데요. 밤에 가로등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팔월은 단풍이고요. 붉은색이 좋습니다. 구월은 플라밍고, 알죠? 홍학이라고 하죠. 자, 시월은 핑크 뮬리, 십일월은 빨간색 차, 십이월은 장승이나 큰 키가 큰 나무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나무는 한 그루여야 됩니다. 자, 전반적으로 운기가 굉장히 좋아요. 정사생들 아주 바쁘고요. 초반에 아주 바빠요. 좋아요. 밤에도 바쁘고요. 어, 칠월에도 뭔가 아이디어가 팍팍 떠오릅니다. 팔월에 운기 좋고요. 전반적인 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수할 가능성이 아주 적지요. 그렇지만 큰 무리나 투자 이런 거, 나의 어떤 운세를 투자나 막 도박이나 이런 데 사용하면 안 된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금전이나 명예 여러 가지 기운이 상승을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육십 세 을사생입니다. 일월에는 풍경 그림, 이월에는 진돗개, 강아지 아닙니다. 개입니다. 삼월은 거위, 사월은 소라, 오월은 방패, 유월은 노을, 칠월은 기차, 팔월은 함성이나 응원하는 모습, 구월은 팀, 무슨 체육팀, 이런 팀, 시월은 명상, 십일월은 기도, 십이월은 가로등 빛이고요. 밤에 있는 불빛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을사생들은요, 전반적으로 다 좋은데 말을 조심하고 인간을 조심해라. 어. 과도한 무리를 하지 말고 너무 많은 변화수를 두지 마라. 음, 그리고 투자를 해도 분산 투자를 해야 되고 이동을 할 생각을 크게 안 하는 게 좋다. 현재에 있어서 너무 많은 변화수를 두지 마라 하는 말이 됩니다. 이 육십 을사생들이 언제부터 운이 그러냐면 운이 전반적으로 조금 잡아줘야 돼. 건강도 잡아야 되고 건강을 신경 써야 돼. 근데 유월부터 이거 치고 올라가는 운수들이 있어. 막 뭔가 벌렁벌렁거리고 뭔가 막 돌아다니고 싶고 하는 어떠한 그런 파이팅하는 운들이 올라오는데 어, 이거를 조금 잡아줘야 되고 어, 시월부터는 완전 그냥 칩거를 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어, 칩거라고 하는 칩거라고 하는. 그래서 자신을 조금 잡아주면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그래서 어, 건강 조금 신경 쓰시고요. 사월, 오월 이때 조금 방침을 해야 되고 조금 막아서는 어떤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행운 그림을 이야기를 할 때 운수가 조금 언제쯤 나쁘고요, 언제쯤 요렇고요, 이런 걸 할 때는 본인들이 잘 캐치하셔서 그때는 두루두루 사진을 이 통일되는 그림들을 배치하세요. 차, 집, 회사 잘 배치하시고, 했는데도 꿈자리가 이상하고 뭔가 자꾸 다치거나 뭔가 좀 운수가 좋지 않은 느낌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살을 풀이하는 기도문이나 이런 걸 조금 초나 살풀이 초나 이런 걸 조금 쳐주면 좋아요. 실험 말고 참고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행운 그림은 말씀드렸죠. 앞서서 부자들이 하는 거예요. 아무나 못해요. 왜? 어휴, 그림 살 돈이 어딨어. 밥 먹을 돈도 없는데. 옛날 어른들이 많이 했는 말입니다. 특히 돈을, 부를 누리지 못했던 가정들. 어우, 무슨 그림 뜯어먹고 살 일 있냐? 아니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들이 하는 것을 따라해야 돼요. 요즘에 왜 부자 되는 방법 많이 보지? 어, 이거 좀 잘라서 써라. 이거 아주 좋은 말이다. 부자 되는 방법을 찾아서 부자들은 어떤 식습관과 어떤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나. 근데 거기서 빠지게, 빠진 게 있어. 그런 습관, 관리 좋아. 다 좋은데 그들이 무엇을 지니고 있냐. 명품만 지니는 거 절대 아니야. 무엇을 지니고 있나. 이런 걸 조금 잘 캐치하란 말이야. 일월신국 천명하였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